테슬라가 사이버트럭의 새로운 모델인 롱레인지 버전을 공식 출시했습니다. 이 모델은 가격도 저렴해졌고 많은 변경사항도 있었습니다. 사이버트럭 롱레인지 가격은 육만 구천구백구십 달러, 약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여기에 연방세액 공제를 포함하면 육만 이천사백구십, 하나로 팔천오백만 원 정도의 가격에 형성됩니다. 이 모델의 주요 사양을 살펴보면 일 회 충전 시 최대 주행거리 삼백오십 마일, 약 오백육십삼 킬로미터로 롱 레인지답게 충분한 주행거리를 확보했습니다. 따라서 장거리 이동에 적합합니다. 제로백은 육 점 이 초로 포르쉐와 비교될 정도로 빠른 기존 상위 사이버트럭에 비하면 아쉬울 수 있지만 그래도 꽤나 준수한 가속 성능을 제공합니다. 사실 상위 모델이 상식 밖으로 빠른 편이죠. 견인력은 최대 칠천오백 파운드, 약 삼 점 사 톤입니다. 상위 트림의 견인력 만 천 파운드에 비하면 이십 퍼센트가량 줄었습니다. 사양에서도 몇 가지 변경점이 있습니다. 이 모델은 에어 서스펜션이 아닌 코일 스프링 서스펜션을 적용했습니다. 상위 트림에 적용되는 프리미엄 후면 램프가 아닌 좀 더 간소화된 모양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또한 화물칸 전용 콘센트와 뒷좌석 스크린은 제공되지 않으며 시트 재질은 기존 가죽 대신 직물로 마감되었습니다. 오디오 시스템은 일곱 개의 스피커로 구성됩니다. 상위 트림의 열다섯 개 스피커 시스템에 비해 간소화되었습니다. 통풍 시트 기능도 제외되었고 휠은 십팔 인치로 제공되며 독특한 디자인의 휠 커버가 포함됩니다. 이 지점에서 평가가 갈립니다. 가격이 저렴해졌고 본질은 크게 덜어내지 않아 합리적이라는 평가와 가격이 더 저렴했어야 한다는 쪽으로 나뉩니다. 이걸 정확하게 수치화할 순 없지만 테슬라에 강한 애정을 가진 사람들, 특히 인플루언서 중에서 좋게 보는 이들이 있었고 테슬라와는 마음의 거리가 좀 있는 중립의 영역에 있는 사람들, 현재 테슬라가 아닌 차량을 타고 있거나 테슬라 투자를 하지 않거나 하지만 사이버 트럭에 대해서 관심은 있었던 사람들은 가격과 사양 축소에 굉장히 아쉬워하는 것 같았습니다. 비율은 현실적으로 좋게 보는 쪽 이, 좋게 보지 않는 쪽 팔 정도로 느껴집니다. 삼십이만 팔로워의 인플루언서 파르자드는 마침내 나왔군요. 이건 엄청나게 잘 팔릴 것입니다. 라며 매우 반가워하였습니다. 인플루언서 에이제이 또한 이 모델은 사이버트럭의 시장 규모를 상당히 확대시킬 것입니다. 테슬라 팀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라고 좋게 평가했습니다. 팔로워 일 점 칠만을 가진 그레거 트럭은 마음에 들지 않는 분들은 다른 곳에서 더 열등한 트럭을 사셔도 됩니다. 이건 경쟁 트럭의 기본 모델만큼 사양이 잘 갖춰져 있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대다수의 반응은 롱레인지 출시를 좋게 보지 않았습니다. 특히 가격에 많은 불만이 쏟아졌습니다. 유저 브레이든 스노디는 그래서 사이버트럭의 훌륭한 기능을 거의 누리지 못하면서 사륜구동 모델보다 겨우 일만 달러 싼 거란 말인가요? 이 트럭은 대략 오만 팔천 달러 정도여야 합니다. 제정신인 사람이라면 이 후륜구동 트럭을 비슷한 가격이나 더 저렴한 중고 사륜구동 트럭 대신 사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라고 혹평하였고, 유저 릴렉싱 뉴스는 세부사항을 보면 기능과 가격 정책이 형편없는 출시처럼 보입니다. 스피커가 절반으로 줄었고 코일 스프링 서스펜션에 공항 터미널 같은 좌석 시트, 그리고 포드 익스페디션 수준의 가속력을 가진 트럭에 누가 일만 달러 가까운 돈을 지불하겠습니까? 이건 사만 오천 달러짜리거나 소매용으로도 나오지 않는 상업용 기본형 작업 트럭이어야 합니다. 라며 불만을 표했습니다. 중립적인 의견을 보인 이도 있었습니다. 홀마스 카탈로그는 맞아요. 사이버트럭 롱레인지는 멋진 기능들이 많이 없어졌고 가격도 그렇게 싸지 않습니다. 그런데 몇몇 분들은 너무 과장하시는 것 같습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럼 제 의견은 어떨까요? 만약에 제가 사이버트럭을 산다면 저는 좀 더 무리해서 상위 모델을 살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저 제품이 시장성이 있는지 없는지는 아직 판단하기 이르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인 의견도 중립입니다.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테슬라 제품이 공개될 때 언제는 좋은 평가를 받았는가입니다. 사실 그런 제품이 거의 없지 않나 싶습니다. 모델 Y만 하더라도 첫 등장에 모델 쓰리 늘려놓은 걸 몇백에서 천만 원이나 더 주고 누가 사냐 했는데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잘 팔리는 모델 아닙니까? 그래서 테슬라에서 어련히 잘 가격 정책을 했을까 생각하고 시장에서 평가가 어떻게 나오는지 기다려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제 영상에서 전해드린 테슬라 사우디아라비아 출시 행사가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X에서도 여러 현장 영상과 사진들이 전해졌으며 참석자들은 테슬라의 혁신적인 제품과 지속 가능성에 대한 약속에 감탄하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모델 쓰리, Y, 사이버트럭 등 주력 모델을 비롯해 사이버캡까지 전시되었으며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분위기였다고 전해집니다. 그러나 일론 머스크가 행사에 등장하지 않은 점, 최소한 화상으로라도 등장했으면 좋지 않았을까 하는 점은 아쉽다는 평도 있습니다. 아랍 전통 복장을 입은 남성이 사이버트럭에 앉아서 스크린을 터치하는 모습은 정말 새롭습니다. 그리고 행복해 보입니다. 테슬라 유럽 및 중동 계정은 현장 영상 공개에 앞서 사우디아라비아 시장 진출을 알리는 일 분 십삼 초가량의 영상도 공개했습니다. 전반적으로 사우디 시장 진출에 있어서 굉장히 많은 영상 콘텐츠들이 제작되었습니다. 이전에는 사막을 가로지르는 모델 쓰리 육 초가량의 영상도 공개하지 않았습니까? 정말 사우디 시장에 공을 들이고 있다는 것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 영상은 안 그래도 영상미가 좋다고 소문난 테슬라의 공식 영상 중에서도 손에 꼽을 정도로 잘 뽑혔다라고 생각합니다. 사우디의 광활한 풍경과 발달한 도심, 그곳들을 누비는 테슬라 차량이 정말 멋집니다. 특히 넓은 대지를 질주하는 사이버 트럭의 모습은 영상의 백미입니다. 가장 상징적인 산유국에서 전기차를 상징하는 회사의 제품이 영상을 찍다니 굉장히 의미가 큰 것 같습니다. 해당 영상은 조회수를 하루 만에 백이십만 회 돌파하였습니다. 삼십팔만 팔로워의 인플루언서 테슬라 코노믹스는 저는 테슬라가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매우 잘 팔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사이버 트럭이 그곳에서 판매될 수 있도록 승인을 받는다면 더욱 그럴 것입니다. 라고 하였고, 유저 마커스 시오는 엄청난 변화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사이버 트럭이라니 정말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듯 합니다. 다카르 랠리에서 모래 언덕을 질주하는 사이버 트럭을 언제쯤 볼 수 있을까요? 이 각진 괴물은 극한의 상황을 위해 만들어졌죠. 라며 아직 승인받지 않은 사이버 트럭에 대한 희망을 이야기하였습니다. 공식 시장 진출 영상에서도 사이버 트럭을 전면에 내세웠고 행사에서도 전시를 한 만큼 테슬라는 사이버 트럭의 사우디 진출에 의지가 있어 보이긴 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